안녕하세요. 저는 협동조합 청풍에서 같이 일하고 있는 결이라고 하고요. 진달래섬 공간에 있는 굿즈들이나 아니면은 매장을 보거나 그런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진달래섬은 강화도의 되게 다양한 이야기들이나 풍경 그런 것들을 담은 굿즈랑 콘텐츠를 제작하는 곳이에요. 여행 오시는 분들이 많이 들러주시고 또 안쪽에서는 전시를 계속 진행하면서 저희가 전하고 싶은 강화도의 이야기들을 좀 담아내는 그런 공간입니다. 우선 강화도라는 지역이 해가 갈수록 여행 오시는 분들의 수요가 늘고 있고, 근데 강화도 특산품이라고 하는 것들은 비싼 인삼이나 그냥 시장에서 파는 순무, 구하기가 어렵고 뭔가 낯선 소창이나 화문석, 젊은 사람들이 접하기 어려운 특산품들이 많은데요. 저희 청풍팀이 지역 안에서 해오던 컨텐츠나 그런 쌓아온 이야기들을 바탕으로 강화도에 있는 특산품들이 그런 것들이랑 만나서 굿즈나 컨텐츠로 만들어보면 어떨까 그런 고민으로 시작하게 됐고, 작년 겨울에 이 공간을 얻어서 오프라인 샵을 열게 되었습니다. 관광지로는 잘 알려져 있지 않지만 산책하기 좋거나 낙조나 그런 강화도에서만 볼 수 있는 경치를 감상하기에 좋은 공간이라든지 아니면 강화도 곳곳에 있는 작은 가게들이나 작은 상점들, 그런 공방들이랑 같이 협업하거나 지역 안에서 진달래섬은 그런 이야기들이 모여있고 또 여행을 기념하는 그런 굿즈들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소창 수건인데요. 총 7분의 작가분들이랑 강화도라는 지역을 주제로 로컬의 심볼 작업을 했어요. 그래서 그 심볼 작업을 자수로 넣어서 판매를 하고 있고, 이걸 구매를 하시면 여기에 있는 이 작가분들이 지역을 바라보고 있는 시선이 담긴 여행 노트를 같이 선물을 하고 있습니다. 모빌인데요. 여기에 달려 있어요. 이 작가분은 서울에서 되게 유명하신 작가분이세요. 강화도까지 와주셔서 강화도를 둘러보시다가 소창이라는 것이 그 목화 솜이 피어나기 전에 한 번 더 꽃이 피어나는데 그 두 번 피어나는 꽃을 테마로 모빌 작업을 해주셨어요. 저희가 제작한 물건들이 대부분이지만 마을 기업이라든지 아니면 협동조합 혹은 마을 여행사 이런 작은 단체들에서 만드는 물건들도 가져와서 소개를 하고 있어요. 순무차나 쑥차, 여행 오시는 분들께는 소개해드리고 싶은 다양한 물건들을 비치해놓고 또 같이 소개하고 있습니다. 강화도만의 다양한 이야기나 사람들 혹은 풍경들을 만나보고 싶으시다면 꼭 진달래섬을 들려주세요. 안녕.